송가인, 정말 행복했던 하루의 순간들. 가수 송가인이 특별한 하루를 보냈다. 그녀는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그 어느 때보다 행복했던 하루의 일상을 공유하며 팬들과 기쁨을 나눴다. 평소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송가인은 이번에도 그 에너지를 가득 담아 그녀만의 따뜻한 이야기를 전했다. 송가인은 이날 아침부터 팬들에게 감사의 메시지를 전하며 하루를 시작했다. 그녀는 항상 제 곁에서 응원해주시는 여러분들 덕분에 오늘도 웃을 수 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해요 라고 말하며 팬들에게 향한 애정을 드러냈다. 이어 소속사를 통해 공개된 사진 속 송가인은 따뜻한 햇살 아래에서 여유로운 미소를 띠고 있는 모습이었다. 이날 그녀는 팬들과의 만남도 가졌다. 소규모 팬미팅 자리에서 송가인은 노래는 물론 팬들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경청하며 특별한 추억을 만들었다. 팬들 역시 그녀의 솔직하고 유쾌한 모습에 깊은 감동을 받았다고 전했다. 한 팬은 송가인 씨의 노래는 물론 그녀의 따뜻한 마음씨에 또 한 번 반했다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저녁에는 오랜만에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며 소소한 행복을 만끽했다. 그녀는 바쁜 스케줄 속에서 잠시라도 가족들과 함께할 수 있는 시간이 너무 소중하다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음을 전했다. 특히 가족들과 함께한 식사 자리에서의 사진은 그녀의 진솔하고 인간적인 매력을 보여주었다. 송가인의 에스엔에스에는 이날 하루를 담은 다양한 사진들과 함께 오늘은 정말 잊지 못할 하루였습니다. 늘 저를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라는 글이 올라왔다. 팬들은 그녀의 행복을 응원하며 가인님의 웃는 얼굴이 우리에게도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래요. 라는 메시지를 남겼다. 송가인은 현재 새로운 앨범 준비와 더불어 다가오는 콘서트 투어를 앞두고 있다. 그녀는 바쁜 일정 속에서도 팬들과의 소통과 행복을 잊지 않으며 더욱 빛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녀의 하루는 단순히 행복했던 시간이 아니라 팬들과 가족, 그리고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채워진 특별한 날이었다. 앞으로도 송가인이 보여줄 아름다운 이야기가 기대된다. 하수지, 첫눈 함께 보고 싶은 뉴스타 일 위에 선정. 가수 겸 배우 수지가 첫눈 함께 보고 싶은 여자 선정되며 다시 한번 국민 첫사랑의 명성을 입증했다. 이번 조사는 스타 팬투표 플랫폼 스타폴서에서 진행되었으며 총 십만 명 이상의 팬들이 참여해 뜨거운 관심을 받았다.
첫눈 하면 떠오르는 수지의 이미지. 조사에 따르면 수지는 응답자들의 삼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압도적인 표를 얻으며 일 위에 올랐다. 그녀의 청순하고 따뜻한 이미지가 첫눈의 낭만과 잘 어울린다는 이유가 주요 요인으로 꼽혔다. 한 팬은 수지는 첫눈처럼 맑고 깨끗한 느낌을 준다. 그녀와 함께라면 첫눈을 더 특별하게 기억할 수 있을 것 같다라며 투표 이유를 밝혔다. 수지는 데뷔 이후 드라마와 영화, 음악 활동에서 꾸준히 활약하며 대중의 사랑을 받아왔다. 특히 드라마 건축학개론에서 보여준 풋풋한 연기는 그녀를 국민 첫사랑으로 자리매김하게 했다. 이 이미지가 이번 조사에서도 크게 작용한 것으로 보인다. 스타폴 투표 결과 이 위와의 격차, 이 위에는 배우 박보영이 올랐다. 그녀는 이십팔 퍼센트의 지지를 얻으며 수지와 접전을 펼쳤다. 박보영 역시 사랑스럽고 친근한 이미지로 대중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어 이목을 끌었다. 이어 삼 위에는 걸그룹 블랙핑크의 지수가 선정되었으며 이십 퍼센트의 표를 받았다. 지수는 도시적이면서도 감성적인 매력으로 첫눈의 설렘을 연상케 한다는 평을 받았다. 수지의 소감. 스타폴 측에 따르면 수지는 이번 투표 결과에 대해 팬분들이 저를 이렇게 예쁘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다. 첫눈 오는 날 팬들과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다면 더 행복할 것 같다고 전하며 감사 인사를 전했다. 그녀는 최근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팬들과 소통하며 깊은 애정을 표현하고 있다. 첫눈과 어울리는 스타로서의 매력. 전문가들은 수지의 청초한 비주얼과 그녀가 대중에게 선사하는 따뜻한 감정이 이번 투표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고 분석한다. 대중문화평론가 김모 씨는 첫눈은 설렘과 순수함을 떠올리게 하는데 수지의 이미지가 이런 감성을 가장 잘 반영한다. 국민 첫사랑이라는 별명이 괜히 붙은 게 아니다라고 평가했다. 수지의 향후 활동. 현재 수지는 차기작 드라마 촬영과 함께 새로운 음악 프로젝트를 준비 중이다. 그녀는 다양한 분야에서 꾸준히 도전하며 팬들에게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번 투표 결과는 그녀의 변함없는 인기를 증명하며 앞으로의 행보에 더욱 기대감을 모으고 있다. 수지가 첫눈과 함께 떠오르는 스타로 자리매김한 이번 투표 결과는 그녀의 대중적 영향력을 다시 한번 확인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그녀와 함께라면 첫눈의 설렘이 더욱 특별해질 것만 같다.